스물아홉 살 나는 평범하게 퇴근하던 길, 시속 팔십 킬로미터로 달려온 차에 치였다. 기적적으로 목숨은 건졌지만 눈을 뜬 순간 세상이 캄캄했다. 시력을 잃은 것이다. 절망 속에 하루하루 버티던 나에게 병실에서 한 소녀가 말을 걸었다. 아저씨, 왜 그렇게 눈에 붕대 감았어? 꼭 미라 같아. 그 아이는 아홉 살 정혜였다. 처음엔 귀찮게 느껴졌지만 그녀는 말없이 내 곁을 지켰고 점점 나는 그녀에게 마음을 열게 되었다. 병도 마음먹기에 따라 낫는 거래요. 정혜는 내 눈이 되어 산책을 도와주고 세상 이야기를 들려줬다. 그렇게 우린 단짝이 됐다. 하지만 이별은 갑작스러웠다. 내가 먼저 퇴원하게 된 것이다. 정혜는 울먹이며 말했다. 한 달 뒤면 나 수술해. 그때 꼭 와야 해, 약속. 우리는 새끼손가락을 걸었다. 그리고 며칠 후 병원에서 연락이 왔다. 안구 기증 수술이 가능하다고. 나는 수술을 받고 마침내 다시 세상을 볼 수 있었다. 하지만 기증자는 정혜였다. 그녀는 백혈병 말기였고 내가 퇴원한 일주일 뒤 세상을 떠난 것이었다. 그녀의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. 아저씨, 나 하늘로 가면 아저씨 눈이 되어 함께 살게요. 아저씨랑 결혼은 못하지만 영혼은 같이 있을 거예요. 그날 이후 내 눈 속엔 늘 정혜가 함께 있다.